예, 히브리서 십일 장 이 거창한 믿음장에서 삼십이 절에 사사기에 나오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이런 사람들이 왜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다윗과 함께 이 믿음의 명예의 전당에 올려놓았는가 하는 것이 오늘 추적해 볼까 합니다. 사사기는 이스라엘이 대민족을 이루고 그 종되었던 애굽을 탈출해서 드디어 가나안에 정착하고부터 이야기입니다. 어, 점심시간에 기드온을 중심으로 어, 못난 자의 실패한 인생 속에서 경이로운 열매를 맺게 하시는 하나님의 믿음이란 말씀을 나누었고요. 오늘은 바락을 중심으로 옆구리에 채찍, 가시, 오늘날에도 계속되는 가나안, 가나안 전쟁에 대해서 은혜 받고자 합니다. 우리가 출애굽 사건을 음미하면서 이 가나안이 갖는 상징적인 의미를 예전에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이 가나안이라는 것은 첫 번째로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리스도의 몸. 아, 왜냐하면 음, 이 가나안이라는 것은 예수를 믿자마자 우리가 들어가 있는 그리스도 안에 사는 생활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게 천국이죠. 어, 그 가나안 땅은 원래 그리스도를 의미함으로 거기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는 곳입니다. 그러나 아, 동시에 그것은 우리의 몸이기 때문입니다. 몸, 우리 몸이라는 것은 그 우리 로마서에 나와 있다시피 육체, 예, 세상적인 것, 죄 이런 뜻입니다. 우리 몸의 혼, 혼적인 것이라는 뜻입니다. 인격이 거하는 장소라죠. 지정의가 거하는 장소를 예, 우리 몸, 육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사람으로 태어나서 원래 그곳에 텃세를 부리는 우리 속에 있는 육체와 정욕을 몰아내는 싸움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곳, 이렇게 해서 이 두 가지, 우리 몸, 이 두 가지가 하나, 이 가나안이 상징하는 것입니다. 어, 고린도후서 사 장 어, 보시면 우리라는 질그릇 속에 든 보배라는 말씀이 나오는데요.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한다. 그러고 나서 십육 절 십칠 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가 왜 사망에 거하게 되느냐 하면 겉사람, 눈에 보이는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사람, 속은 날로 새롭도다, 이렇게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그 옛사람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 옛사람은 한마디로 불신자를 의미합니다. 불신자.
물론 새 사람은 신자죠. 이 불신자라는 건 무엇입니까? 태어날 때부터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나는 사람, 하나님을 모르는 자연인이라는 뜻입니다. 그럼 새 사람은 신자죠. 어, 구원받아 재창조된 성도, 골로새서 삼 장에 나오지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 예. 근데 이 새 사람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은 신분과 지위에 해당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건 순식간에 옛사람으로부터 새 사람으로 됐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새 사람이란 새 사람이면서도 겉사람과 속사람으로 나누게 된대요. 겉사람은 보이는, 말하자면 우리의 인격이죠. <clears throat> 아, 내가 새 사람이 되었으나 옛사람에 속한 어떤 습성, 속성, 그러니까 그 성격이나 그 생각이나 행위가 나타나는 것, 그것을 상징하는 것이 겉사람입니다. 보이는 것이죠. 그러나 이 보이지 않는 속사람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입니까? 이 구원을 받아서 새 사람이 되었으나 그 완성을 향해 나아가는 하나님 앞에 변화되어 설 사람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가나안에 들어와 가지고 젖과 꿀이 흐르는데도 불구하고 어, 그곳은 처음부터 끝까지 전쟁밖에 해서는 안 되는 장소라는 것입니다. 늘, 늘 전쟁을 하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죠. 항상 영적인 싸움을 해야 된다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나안의 원주민, 그 육체의 정욕과 타협하지 마라. 다 몰아내라. 가능하다. 여리고성을 일곱 바퀴 돌았을 때 무너뜨린 것을 보여주십니다. 손 한 번 대지 않고 무너집니다. 그만큼 쉬운 일이거든요. 근데 이 이스라엘 민족들은 가나안, 가나안 입국부터 시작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졌던 가장 큰 병은 못한다입니다. 어, 그곳의 백성을 보니 에, 그들 앞에 우리가 메뚜기 같았, 같았나이다. 못 들어갑니다. 그렇죠. 이제 가나안에 들어온 이스라엘 백성이 가졌던 그 두 번째 병은 무엇이냐면 사실 쫓아낼 마음이 없었던 것입니다. 철병거가 있어서 쫓아내지 못한 게 아니라 쫓아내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왜요? 그 세상적인 것, 우리 속에 있는 육체의 정욕, 이방인들의, 말하자면 여기 가나안은 이방인 족속들을 몰아내라고 그랬죠. 이방인의 생활 풍속, 그런 것들이 너무나 그, 그들의 그 죄악된 삶의 태도가 너무나 좋더라, 이런 뜻입니다. 스스로 쫓아내지 않은 것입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어, 이 그래서 이 보시면 어, 사사기 이 장으로 가봅시다. 사사기 이 장에 가시면 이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가지고 어, 무슨 말을 하냐면 이 절에 보시면 너희는 이 땅 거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며 그들의 단을 흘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하였도다. 그리함은 어찌미뇨 해놓고 삼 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족속을 다 몰아내지 않는 것은 힘이 없어서가 아니고 쫓아내기 싫어서라고 하나님께서 지적하고 있는 대목입니다. 아, 이 여호수아가, 아, 이 여호수아 이십사 장 가볼까요? 이십사 장에 가시면 십구 절에 보시면 여호수아가 참으로 이 말하자면 그 당시에 에, 이 쫓아내지 않는 가나, 아, 가나안 족속이 몇 군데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몇 곳 점령치 못한 가나안을 앞에 두고서 여호수아가 근심 가득한 그 심정으로 유언하는 대목이 나옵니다. 뭐라고 그럽니까? <clears throat> 너희는 하나님을 섬겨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에, 약속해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 가나안 백성들은 그러겠다고 얘기합니다. 왜 그러겠다고 얘기합니까? 그 여호수아 지도자가 참으로 그 돌아가시는 분 앞에서 그들이 안 하겠다고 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음, 말로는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분명히 얘기합니다. 너희는 못한다. 이렇게 점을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장에 가시면 십삼 절에 야 정령히 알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너희 목전에서 다시는 쫓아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너희에게 아까 우리 읽었던 사사기 이 장의 대목과 똑같이 그들이 너에게 올무가 되며 덫이 되며 너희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이건 채찍이 나옵니다. 옆구리에 채찍, 옆구리에 가시, 똑같은 말씀입니다. 너희 옆구리에 채찍이 되며 너희 눈에 가시가 되어서 너희가 필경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아름다운 땅에서 멸절하리니 이렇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참 이 여호수아의 그 안타까운 심정을 우리가 봐야 합니다.
어, 이 <clears throat> 이스라엘의, 그 뒤로 이스라엘 역사가 어떻게 되냐면 보세요. 이 사사기 내내 남의 나라 종노릇 하다가 벗어나고 종노릇 하다가 벗어나고 이렇게 됩니다. 우리는 그 오천 년 역사 중에서 몽고의 침입과 삼십육 년간 일제 침략 때문에 우리가 많이 자존심 상해하지만 사실 이스라엘 민족들은 그 역사 구십구 퍼센트가 다, 어, 다른 나라의 종노릇 합니다. 그렇죠. 이스라엘 민족은 이제 사사기 이후가 증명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어, 미디안, 블레셋, 암몬, 모압, 아말렉, 그래서 드디어 앗수르, 바벨론에 망해서 칠십 년 잠시 해방되었다가 다시 로마에 속국이 되고 그 뒤로 계속해서 나치스 치하, 제정 러시아 안에서의 그 괄시 이런 것들을 경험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님의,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그들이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이 모압과 암몬은 사실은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롯이 그들의 딸들과 사이에서 낳은 자식입니다. 그 조상이야, 모압과 암몬의 조상이 그렇게 됩니다. 또한 아말렉은 에서가 첩사에서 난 아들의, 그러니까 아말렉이 그 조상이다 이겁니다. 이 사사기에 나타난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게 하시는 것은 그 싸움은 절대 외부의 적과의 싸움이 아니라 우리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내부의 적과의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반드시 쫓아내야 할 죄악의 뿌리들과 습성들이 지금 우리 속에서 덕실거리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것을 성경에서는 육체라고 표현하고 세상적이라고 표현하고 세상적인 것이라고 표현하고 죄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걸 쫓지 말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 인격, 그 혼적인 것, 그 속에 우리 그 거하는 그 인격, 그 속에 지정의, 여기에서 이 가나안 족속, 그 원주민들을 쫓아내는, 육체의 정욕을 쫓아내는 싸움을 반드시 하라는 뜻입니다. 이 구원이라는 것은 우리 육신, 아, 육체, 에, 그 눈에 보이는 body가 아니고요. 우리 전체 존재, 그것을 깨끗게 씻기시고 완성케 하시는 작업입니다. 구원이라는 것은. 그래서 우리가 이 부활할 때 영만 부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육신까지 다 부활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몸을 완전히 장악하는 작업을 구원이라고 부릅니다. 이런 과정이 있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어, 우리는 구원 얻은 죄인입니다. 그러나 우리 속에는 죄를 더 좋아하는 옛사람의 습성이 있습니다. 그걸 잘라내라 이 뜻이에요. 그래서 복음서에도 그러죠. 오른손 실족했거든 잘라버리라 이 말씀이죠. 이 사사기에 나오는 그 기록은 우리 삶의 기록이 됩니다.
그런데 보면 사사기 보면 항상 언, 언제나 누군가 쳐들어옵니다. 우리 인생도 그와 마찬가지죠. 어, 그러다가 기적같이 하나님께서 그것을 물리쳐 주시고, 어, 이, 풀어주십니다. 그러다가 또 잠깐 있다가 아이고 이제 안심했다 싶으면 또다시 적들이 나타납니다. 몇 번쯤 이런 일이 반복되어야 할까요? 그것은 우리 인생에서 모르는 일입니다. 개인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누가 얼마만큼 하나님께 순종하고 그 열매를 받느냐, 그 상급을 받느냐의 싸움이거든요. 이 그렇다고 해서 아무리 적들이 많이 우리를 침범하고, 어, 세상적으로 우리에게 많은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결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을 놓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하나님은 한번 구원하신 백성은 끝까지 두들겨 패서라도 돌아오게 하고야 맙니다. 그래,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이나 아세라에게 아무리 외치고 빌어보아도 문제가 해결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블레셋이든 암몬이든 모압이든 미디안이든 이것들은 다 하나님이 자신의, 자기 자신의 하나님의 자녀들을 깨우치게 하기 위해서 든 회초리입니다. 회초리. 회초리 앞에 아무리 빌어봐야 회초리를 든 분이 만족하실 때까지 회초리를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사기가 우리에게 주는 큰 교훈입니다. 얼마만큼 터지고 돌아오느냐는 각자의 마음입니다만은 이 사사기의 기록은 우리의 기록입니다. 쫓아내야 할 적들을 쫓아내지 못하고 사는 우리 현대 그리스도인들의 뼈아픈 죄에 대한 기댐입니다. 우리는 늘 돌아가야 합니다. 오늘 저 사 장에 갑시다. 사사기 사 장에 가시면 이 드보라가 나옵니다. <clears throat> 랍비돗의 아내 드보라인데 이 그 랍비돗이 이, 이 싸움에, 가나안과의 싸움에 나서지 않고 아내가 나서야 했다는 것입니다. 이 드보라 사건에서는 참 재미있는 것이 이 여자인데도 불구하고 대장입니다. 선지자, 여선지 드보라, 사사가 드보라거든요. 근데 그 옆에 부관 바락이라는 사람을 붙여, 붙여, 붙여 놓았습니다. 드보라라는 여선지자에게 바락이라는 부관을 왜 붙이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 여선지자를 쓰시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그 남자가 자기 일을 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여자라도 불러서 하나님께서 쓰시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그러니까 전쟁에 여자가 튀어나와야 될 만큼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가 개판 오 분 전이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드보라가 바락에게 이야기합니다. 사사기 사 장 팔 절, 팔 절부터 구 절 사이에 여호와의 명령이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왕 야빈을 우리에게 붙였으니 너는 가서 싸워 이겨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때 바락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당신이 가면 나도 가거니와 당신이 가지 않으면 저도 못 갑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참 소심하고 참으로 <laughs> 보잘것없는 부관이죠. 그러니까 이 바락은 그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아니 물론 드보라라는 그 여자 하나 믿고 하는 것인데, 물론 그거 자체도 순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 드보라를 통해서 지시를 내리시기 때문에 그 드보라에게 순종하는 것이 그의 겸손이었고 그의 신앙이었습니다만은 우리가 보기에는 참으로 초라한 믿음이라고 볼 수 있죠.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바락은 드보라를 믿고 일을 합니다. 네, 참 낯뜨거운 장면입니다. 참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바락이 믿음장에 당당히 올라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못난 자, 참으로 그, 어, 그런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참으로 명예롭고 귀한 열매를 맺으신 그 명예의 전당에 바락이 올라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깊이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입다 이런 사람들을 그 다윗이나 사무엘, 이 아브라함, 야, 모세, 야곱, 이삭 이런 사람들과 같은 반열에 놓아두는 것입니다. 이 왜 이렇게 성경이 이렇게 바락을 이 드보라 밑에 들어가게 한 이 바락을 이 믿음의 영웅으로 했느냐는 것을 깊이 명심해야 합니다. 성경이 이 사사기에서 이런 사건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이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큰 경고가 되는지 모릅니다. 어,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하시고 싶은 말씀을 이렇게 바락이라는 초라한 믿음을 가진 사람을 통해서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바락이 결국 어, 가나안 왕 야빈의 군대 장관 그 시스라를 바락이 죽이는 게 아니고 이름 없는 헤벨의 아내 야엘이 잠들게 해서 거짓말해서 그를 말뚝으로 죽입니다. 참 이 잔인하게 죽이죠. 사사기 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가 된 야엘을 우리가 야, 야엘을 잔인하다고 정죄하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그 원인이 된 그 죄는 그보다 더욱더 혹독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이렇게 우리가 깊이 있게 바라봐야 합니다. 자, 여기에서 또 하나 우리가 짚어야 될 것은 에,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가 영웅이 아닌 것처럼 모세도 결국 영웅이 아닙니다.
그가 만약 믿음에 뛰어난 일꾼이라면 우리에게는 희망이 없습니다. 그 신약 성경에 나오지요. 의인은 하나도 없고 모두가 다 죄인이다. 성경은 언제나 인간을 향하여 첫 번째 선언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얘는 태어날 때부터 본질상 진노의 자녀라고, 우리가 다 죽어 마땅한 자라고 얘기합니다. 그건 죽어 마땅한 그 범주 속에 모세도 있고 아브라함도 있고 그 누구도 다 들어있습니다. 우리가 그들을 미화시키지 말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려고 하는 음, 마음을 가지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드보라를 가지고도 하나님께서 일을 하셨는데 바락은 말하자면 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의 상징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상징이 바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장애물을 제거하는 것, 그 침략자들을 제거하는 일에는 별로 관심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약속의 땅에 들어온 가나안 백성들에게 이 하나님은 이 사사시대를 통해서 이 자유인이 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마음 깊은 곳에서 나오는 깊은 항복을 받아내시려는 기회를 기회의 시간으로 삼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어, 이 형편없는 그 이 바락이라도 나설 수밖에 없고 여자라도 나설 수밖에 없는 이 상황을 우리가 깊이 예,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방을, 그 이스라엘 민족들이 그 이방 침략자들을 꺾어서 그 위에 군림하시기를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나안은 약속의 땅입니다. 이 권력을 쟁취하는 싸움에 말려들어서는 안 됩니다. 그 가나안 원주민들에게 가장 중요한 삶의 원리가 권력이죠. 권력으로 나라를 뺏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민족들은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권력을, 권력 다툼이 그의 답이 아니라는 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답입니다. 이 답을 가르치기 위해서 이스라엘로 하여금 항상 이런 자기네 힘으로는 이길 수 없는 현실을 끊임없이 계속 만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사기 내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적들을 물리쳐 달라고 계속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평화를 달라. 그러나 하나님의 의도는 그게 아닙니다. 결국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그 이후에 예수님을 보내주시죠. 예수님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성신이 뜻하는 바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십니까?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무엇을 만들려고 하시는 것입니까? 우리 신약시대 성도, 우리들도 예수를 믿어서 어떤 현실적인 보상을 얻고자 합니다. 그래서 계속 실패를 반복하게 되지요.
우리가 소, 우리가 생각하는 세상적인 복을 주지 않는 것이 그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무것도 아닌 자처럼 보이는 랍비도스, 랍비도스의 아내 드보라와 헤벨의 아내를 통해서 대적을 물리치고 허락하신 평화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과연 무엇이냐, 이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인생에 내가 아무것도 아닌 존재로 아무것도 아닌 순간을 지나는 것에 늘 불안해하고 못마땅해하지만, 하나님은 그러나 이 현실 속에서 하나님 뜻 가운데서 너희들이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하나님 뜻이 과연 무엇인가를 진정으로 바라보면서 신앙생활을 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논하는 히브리서 십일 장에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이런 사람들을 들어서 하시는 이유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게 무엇입니까? 예수를 보내셔서 이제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실 때 가졌던 그 원래 목적, 우리가 기꺼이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즐거워하며 선택하고 하나님에게 기꺼이 순종하는 그 책임 있는 피조물로 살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 험난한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계셨다는 것을 예수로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사기를 통해서 왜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가 이 믿음의 반열에 당당히 올라가 있는가를 깊이 생각하셔서 우리 인생 가운데서 내게 주어지는 이 아무것도 아닌 일상 가운데서 진실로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이 우리에게 무엇인가? 그건 세상의 권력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순종하며 그 예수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하나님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 순종하는 삶을 살기를 하나님께서 간절히 바라는 뜻에서 이 사사기를, 음, 사장의 그 사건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믿습니다.